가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어, 성경을 봉독하기 전에 한 가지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어, 오늘부터 우리 영일교회 모든 예배는 어, 실시간 어, 동영상으로 방송이 됩니다. 어, 혹이라도 어, 여러분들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어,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교회에 오지 못하시게 되면 어, 여러분 핸드폰에 있는 유튜브에 우리 영일교회라고 이름을 치시면 이제 모든 예배는 바로 동영상으로 지금 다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영상에 따라서 그 시간에 이제 함께 예배를 드리도 되시고, 어, 그러나 이제 가급적 성전에 오셔서 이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다른 성도님들에게도, 어, 좀 알려주시고, 오늘 이제 문자로 다 발송되겠지만, 어, 어쨌든 이제 앞으로 모든 예배는 이제 동영상으로 그렇게 실시간 방송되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우리 영일 모든 성도뿐만 아니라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또 예배를 드리고 싶은 모든 사람들에게 또 예배가 잘 드릴 수 있고 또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자, 우리 말씀 봉독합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추시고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이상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심령과 예배를 주관해 주시기를 다같이 통성으로 준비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 은혜 가운데 일상의 건강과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영성으로 기도 영성으로 한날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으로 또 주신 힘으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심에 또 오늘 각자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사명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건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지혜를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우리 예배가 새벽 번제 아침에 향연이 주의 제단 위에 올라가게 하옵시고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사순절에 범사에 감사드리며 가정과 두 자녀 지켜주심도 감사드립니다. 믿음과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물드린 손길을 복되게 하옵소서. 새벽 기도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물을 드립니다. 오늘도 오직 믿음으로 이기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 특별히 여러 가지 질병으로 또 세상의 근심과 걱정으로 하루하루 염려와 힘겹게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그런 시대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게 하옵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영의 양식 만나로 배부르게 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종들 주의 전에 나올 때 가지고 왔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중보영을 부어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신 성도들의 또 믿음의 여정을 위해서 각자 개인의 부르짖는 기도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편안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당분간 어, 가급적 앉으실 때 이렇게 조금 떨어져서 어, 서로 좀 지그재그로 그렇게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아, 엘리후의 네 번째 변론 중에 하나님의 섭리관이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자, 이십사 절 우리가 봉독하시면서 네 가지 중요한 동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합독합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이 네 가지 동사는 이제 기억하라, 두 번째 높이라, 세 번째 잊지 말라, 그리고 찬송하라 라고 하는 이제 동사입니다. 자, 무엇을 기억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인가? 앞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 하나님이 하신 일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이제 천지를 창조하신 일들과 그리고 창조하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그 질서대로 그렇게 잘 운영되어가는 그 모든 피조의 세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하루를 시작할 때 간밤에 밤의 시간을 보내고 또 밤의 시간 안에 우리가 편히 잠을 자고 그리고 자야 우리가 또 우리 에너지를 얻게 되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높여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보기에 좋으셨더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얼핏 보면 보기 좋은데 자세히 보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보면 신비하죠. 예컨대 강단에 여러분 이 제단꽃을 보시면 얼핏 보면 아름답죠. 예, 얼핏 보면 보기 좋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보면 신비합니다. 예. 사실 모든 피조물이 다 그렇습니다. 아, 길을 가다가 들꽃을 봐도 그러하고요. 또 우리가 밤하늘에 하늘을 봐도 밤하늘 얼핏 보면 하늘에 알알이 박힌 별들이 보석처럼 그렇게 보기 좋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그래서 누구나 시인이 되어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신비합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물리학자가 된 아이들은 어릴 때 하늘의 별을 보다가 어, 너무 신비하고 너무 놀라워서 그래서 이제 물리학자가 되고 또 우주과학자가 되고 또 별을 연구하는 예, 그런 일들이 있죠. 어떤 학자는 곤충학자입니다. 그 동기가 어릴 때 그 개미나 이런 것들이 너무 신기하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린 개미지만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생명체로는 완벽한 생명체입니다. 예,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해서 또 곤충학자가 되는 이제 그런 학자도 있는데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보시기에 가장 좋은 피조물이 뭘까요? 예, 하나님은 분명하게 사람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예, 빛이 있으라 보기 좋았더라, 궁창이 있으라 보기 좋았더라, 하늘의 별과 달이 있으라 보기 좋았더라, 땅에 식물이 있으라 모든 식물들 보기 좋았더라, 그리고 짐승이 있으라 보기 좋았더라. 어, 그런데 사람을 만드시고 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보시기에 심히 좋게 만들어 놓으신 것에 대해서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고 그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높이시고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라고 할 때는 단지 외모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외모, 껍데기, 물리적 현상을 말하면 여러분, 제가 보기 좋습니까? 꽃이 보기 좋아요? 어, 대답하시기 곤란하시군요. 예, 근데 마음적으로는 외모로 볼 때는 저하고 꽃하고 비교할 바가 아니죠. 제가 더 아름답다는 게 아니라 꽃이 훨씬 더 아름답죠. 향기도 나고. 예. 어, 그런데 어, 이건 단지 외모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보실 때에 총체적인 것을 말하는데요. 가령 여러분 부모에게 가장 보기 좋은 어, 아이들이 누굴까요? 자기 자녀죠. 예, 세상에 아이들이 많이 있지만 예, 부모가 볼 때는 어, 자기 자식들입니다. 물론 아이들을 비교하면 어떤 아이들은 아이돌처럼 생겼습니다. 조각처럼, 비너스처럼 그렇게 참 완벽한 그런 아이돌과 비교가 안 되지만 또 어떤 아이들은 아인슈타인처럼 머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이들이 머리가 좋지 않다고 할지라도 어떤 아이들은 마이클 조던처럼 정말 운동을 잘합니다. 그런데 자기 아이가 운동을 잘 못해도 부모의 눈에 가장 보기 좋고 사랑스러운 아이가 누구 아이예요? 바로 내 자식이죠. 예, 내 자식입니다. 그리고 고슴도치도 자기 자식이 제일 사랑스럽고 부드럽고 소프트하고 이쁘다 그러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심히 좋게 그렇게 여기시는 것은 단지 우리의 외모적으로 잘생겼거나 머리가 좋거나 그리고 뭘 잘해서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시기에 좋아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가 젊기 때문에 좋아하시고, 그러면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가 쭈글쭈글하면 하나님 우리를 버리실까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가 능력이 있으면 좋아하시고, 뭐 돈을 벌지 못하거나 뭐 직업이 낮으면 우리를 멀리하실까요? 예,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 존재 자체를 좋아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더라. 어, 제가 이제 문자를 가끔 보내잖아요. 어, 누가 이제 제게 뭐 소식을 알려주면 저도 문자를 보내는데, 그래서 이제 어, 그게 제 마음이기도 하고 의례적으로 제가 보내는 문자의 앞머리가 사랑하는 장로님, 사랑하는 권사님, 사랑하는 누구누구 하고 이제 글을 다 쓰고 마칠 때는 이제 성령 안에서 그리고 김한세 목사들이 이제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주로 보내는데요. 그래서 모두 글에 사랑하는 누구누구님 해서 보내면 어떤 분은 답신을 제게 어떤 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그렇게 답변을 보내주셨어요. 어, 근데 제가 그 답변을 받으니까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예, 목사가 성도를 사랑하는 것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근데 그걸 문자를 받는 사람은 그 문자를 가지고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으셨나 봐요. 그게 나 같은 사람을, 그렇다고 그 문자를 받은 분이 사회적으로 지위가 꽤 높으신 분이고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이거든요. 예, 누구한테나 다 존경받으실 만한 그런 인품이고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는데도, 그런데 제게 목사님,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가슴이 뭉클해요. 예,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게 여기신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보시기에 좋게 봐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숨과 날숨에 숨을 쉴 수 있도록 호흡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건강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평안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하신 일을 뭐하고 기억하고 잊지 말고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 지극히 마땅한 일인데, 우리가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때로는 그 사랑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철없는 아이들을 바라볼 때마, 바라볼 때마다 우리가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아름답게 보시기에 좋도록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고 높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두 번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래 이제 창조하신 목적대로 계속 그렇게 보기에 좋도록 섭리적으로 운행하시고 관리하신다는 것을 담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이게 제단의 꽃을 처음에 식물을 창조하시고 이게 한 번만 이렇게 이쁘게 피고 그 다음부터 피지 않거나 피더라도 반쯤 시들어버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아름답지 못하면 그거는 계속해서 보기 좋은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꽃을 심으면 또 그 다음 시기가 되면 또 이 꽃을 똑같이 만들어냅니다. 예, 신기하죠? 예, 그래서 이 씨만 있으면 하나님이 그 씨에 생명을 주시고 원리를 주셔서 그래서 모든 생명체를 만들고 어, 그렇게 될지어다. 이 말은 계속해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어, 그래서 이건 이제 섭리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은 아름답게 운행하도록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우리가 어제 한 날 아무리 좀 피곤하고 힘들고 공고해도 한날 괴로우면 그날에 족한 것이고, 예수님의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처럼, 그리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주께 맡기라. 그 믿음으로 다 맡기고 간밤 우리가 푹 잠을 하고 또 그렇게 아침에 눈을 뜨면 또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건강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 하나님이 그렇게 일상의 사이클을 운행하도록 우리 몸을 만드신 것, 우리 생체 리듬을 그렇게 만드신 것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원래 에너지가 많이 비축되어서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생체 메커니즘을 그렇게 만드셨으니까 우리가 어, 음식을 먹어도 돈 주고 먹고 어, 렌트를 하더라도 매달마다 렌트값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하나님 그냥 주셨으니까 렌트값을 낼 필요도 없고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가요.
예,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그렇게 생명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섭리하시고 또 그렇게 운행하시는 부분을 감사하시고 오늘도 복되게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 이거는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 뭐 꽃들도 나무도 하늘과 모든 것들이 다 보기 좋지만, 그러나 아무리 보기 좋아도 하나님의 영성을 닮은 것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존귀하고 거룩하고 다른 생명체와 비견할 수 없는 그런 영성을 가진 것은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리고 코끝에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시고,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 말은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것은 영성입니다. 예, 외모, 외모는 흙이죠. 아, 껍데기, 물리적인 것보다도 더 아름다운 우리 혼이고, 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 육은 좀 불편해도 정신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어요. 말씨가 아름답고 생각이 아름답고 베푸는 손길이 아름답고 인격이 아름다운 분들이 계십니다. 예, 그분은 훌륭하신 분들이죠. 근데 반면에 어떤 사람은 육은 너무 건강한데 말이 불편하고 정신이 건강하지 못하고 인격이 불편하면 그건 참 힘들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또 나이가 들면 또 육은 또 거동이 좀 불편하잖아요. 그죠? 예, 예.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 사람은 후패하나? 근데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서 그 사람의 인생이 살아온 관조만큼이나 인격이 무궁하고 그리고 넉넉한 사랑과 긍휼과 이렇게 포용하는 것을 이렇게 인생에 그렇게 덕이 있으시면 우리가 이제 그런 분들을 어르신이라고 부르죠. 예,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예, 그냥 인격이 갖추지 않는 나이만 먹은 사람을 늙은이라고 부른다면, 그러나 인생의 세월과 인격이 잘 묻어나서 그렇게 이제 성숙된 분들을 우리가 어르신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러나 인간이 가장 아름다운 것은 영성입니다. 예, 육보다도 정신보다도 인간의 정말 신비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부분은 영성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은 거룩한 영이고, 특별히 갈라디아 소장에 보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정말 성령 안에 믿음으로 살면 그 성령이 우리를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래서 사람이 가장 보기 좋고 아름다울 때는 성령 충만할 때입니다. 예, 성령 충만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더라 그랬습니다. 예, 자, 시간이 좀 지나서 또 오늘 하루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또 일터로 가정으로 돌아가셔야 되니까 오늘은 이십사 절 한 절만 보도록 하고 이제 내일 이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게 그렇게 살아가시고 무엇보다도 이제 성령 충만하셔서 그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날의 첫 시간을 보시기에 심히 좋도록 섭리대로 우리를 운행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의 질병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시고 무엇보다도 죄의 바이러스나 세상의 영적인 바이러스를 잘 분별하고 이길 수 있는 영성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우리 각자 가야 될 길이 있고 해야 될 일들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옵고 흩어져 있는 우리 영일 모든 식구들을 성령 안에서 평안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보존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백십 장 우리 일 절 찬양 드리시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중보 기도하실 때에 하루빨리 이 바이러스가 퇴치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